자, 오늘 플레이할 게임을 게임은요, 바로 또 추수감사절 업데이트가 된 쉐어의 동물키우기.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. 야, 뒤에 보니까 추수감사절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또 엄청난 친구들이 나왔던데 도감을 열어서 샤인 등급을 딱 보면은 아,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이 친구의 이름은 크툴루. 와, 이거 알아보니까 뭐 문어를 좀 닮은 그런 괴물 같던데 우주적인 존재, 뭐 초월적인 존재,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. 이거를 한번 오늘 얻고 싶은데 얻을 수 있을 것인지. 뿐만 아니라 무지개 등급을 보면은 여기 요 친구 케베로스, 케베로스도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던데 요 친구인가? 아, 그리핀, 그리핀까지 나왔습니다. 이 친구들을 지금 다 잡아야 돼요. 지난 시간에 얻지 못했던 키메라, 이것도 얻어야 되는데 와, 지금 잡을 게 많습니다. 많아요. 일단 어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? 유니콘 라쏘. 아, 새로운 라쏘가 나왔구나. 파워 십삼, 범위 삼십칠인데 이건 뭐 참지. 아, 좀 비싸긴 한데요. 일단 구매하면은 아, 여기서 구매하는 거 맞나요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바로 음매 하면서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좋았고요. 근데 잠깐만, 오른쪽에 오른쪽에 터키 뭐가 지금 써있거든요. 이벤트. 이거 한번 딱 클릭을 하면은 오, 이게 뭐죠? 아, 삼십 분 플레이라면은 에그를 하나 무료로 준대요. 아, 이 에그에서 이런 친구들 나오는 거구나. 이거 뭐 터키 음식 같고, 그쵸? 오, 아니 이거 카피바라 일 퍼센트를 여기서 뽑을 수 있다고? 그리고 이건 또 뭐야? 아, 이거 혹시 그 터키인가요? 터키, 그치? 맞지, 그치? 칠면조. 이거 도감 보면은 또 한정 등급의 터키 칠면조가 나온 것 같은데, 아, 여기 있네요. 그쵸? 오, 터키버드. 어? 패시브가 없, 야, 패시브가 없다고요? 오, 대신 속도가 굉장히 좀 빠른 것 같고 체력이 아홉, 예? 체력이 아홉 개. 이거 이건 못 참지. 아홉 개면은 잠깐만, 이거 지구 끝까지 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, 이건 당장 뽑아야 됩니다. 삼십 분 걸려가지고 에그를 하나 받을 수 있는데 뭐 두 개 있네? 뭐지? 오, 제발 제발 혹시 아, 아 칠면조 터키 이거 뭐, 이거 뭐 하는 건데요? 아, 설마 이거 여기다 넣는 건가? 그치? 여기다 넣어가지고 아, Thanksgiving weather, 이 날씨를 일으키려면은 여기다가 방금 얻은 칠면조 칠천 개를 넣어야 되나봐. 로벅스로 살 수도 있고. 아, 근데 이거 굳이 굳이 해야 되나 싶은데 <clears throat> 저는 저것보다 여기 있는 칠면조가 조금 더 뽑아보고 싶은데요. 와, 열 개에 그 이백구십구 로벅스. 아, 로벅스 너무 비싼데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. 뽑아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가볼게요. 과연 과연 뜰 것인지. 제발. 어, 어, 카피바라, 아, 카피바라, 아니, 카피바라 뜬다. 아, 잠깐만, 카피바라 좋긴 한데, 아, 깨비. 이렇게 되면은 카피바라가 지금 두 마리가 되는데, 아, 근데 한 친구는 이거 방금 나온 거 이거 카피바라가 아니라 코딱지바라 아니에요? 이거 왜 이렇게 코딱지처럼 생겼어? 왜 이렇게 작아 이거. 아하, 이건 아닌데. <clears throat> 다시 한 번 더 갑니다. 와, 일 퍼센트로 카피바라가 뜨다니. 다시 한 번 더. 두근두근, 스근스근, 내가 제발. 아, 이거 왠지 오늘 똥손 스멜이 좀 가득한데요. 어이, 칠면조, 칠면조, 제발. 제발 칠면조, I love 칠면조, 제발. 와, 또 카피바라. 아니, 이거 너무 카피바라만 뜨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카피바라 벌써 세 마리인데요. 아니, 칠면조.
어, 어, 안 나왔고. 여러분들 절대 로벅스 쓰지 마십시오. 이거 잘 안 나옵니다. 잘 안 나와요. 일 퍼센트에서 안 나오는 게 당연한 게 한데 너무 안 나온다. 과연 이번에는 슛! 와, 또 안 나왔고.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진짜 안 나오는데. 야, 이거 너무 안 나와가지고 그냥 거래를 좀 해왔습니다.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와, 이 친구 뽑으려다가 로벅스 다 날렸어요 여러분들. 말도 안 돼. 좋은 친구 맞겠지? 아, 근데 특별한 패시브가 없고 그냥 생명만 좀 많아가지고 어떨지 궁금한데. 아니 근데 칠면조 뽑다가 벌써 이 터키고기 이거 이만 사천오백 개야. 이거 혹시 궁금하니까 날씨 한번 켜볼까요? 이거 한번 켜보겠습니다. 오케이, 됐어. 뭐지? 뭐지? 이게 된 건가요? 아, 이게 터키 날씨야? 이렇게 뭐가 생기네 중간중간에 크게. <laughs> 잠깐만. 터키 날씨면은 터키 묻겠죠, 그쵸? 터키 묻을 거라 믿어요. 혹시 누구 뭐 묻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자, 묻어주세요, 묻어주세요. 오른쪽 아래 보니까 십오 퍼센트 찬스로 추수감사 돌연변이가 묻는데 가-, 어, value가 천 퍼센트 된다고? 어, 잠깐만. 티라노사우루스 렉스. 어? 티라노사우루스 렉스가 오케이. Thanksgiving 이거 효과 어, 돌연변이 걸렸다, 그치? 어딨어요? 어딨어요? 요 친구. 아, 걸렸네. 맨 마지막에 있네 Thanksgiving이. 근데 뭐 특별한 효과는 없네요. <clears throat> 어랴? 자, 좋습니다. 일단 터키가 어떤 성능인지 보려고 지금 들어와 봤는데요. 우리 칠면조 요 친구 체력이 굉장히 빵빵한데 일부러 한번 부딪혀 볼까요? 오, 야, 왼쪽에 그리핀! 그리핀 있다. 어, 잠깐만, 일부러 한번 부딪혀 보려고 하는데 일단 부딪혀봐. 오, 체력 아홉 개. 일단 요 친구 내 거지. 그렇지, 좋았구요. <laughs> 잠깐만. 칠면조 절대 버린 게 아니라 그리핀 왠지 이거 빨리 길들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요 친구 다시 탄 다음에 자, 칠면조는 다시 리뷰하는 걸로 하고. 그렇지, 그리핀. 야, 멋있습니다. 멋있어요. 근데 생각보다 길들이는 게 어렵지 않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. 그렇지, 벌써 길들였고 요 친구 패시브 있거든요. 자, passive cool time 삼, 이, 일. 패시브가 먹어져? 딱 기술 날려버려. 뭐지? 뭔지 모르겠는데? 자, 패시브, 잠깐만, 패시브 이거 뭐지? <laughs> 뭔지 모르겠어. 아, 근데 체력이 두 칸밖에 안 돼. 뭔가 패시브 타임이 되면은 빨라지는 것 같은데. 자, 지금. 그치. 아, 좀 빨라지네. 빨라지는 거 있어요. 빨라지는 거 있고. 이게 단순히 끝인가? 한번 부딪혀볼까? 먹을 수 있나? 자, 지금 와가지고 부딪혀. 먹어, 먹어. 어, 어, 어. 통과된다. 어, 야, 잠깐만. 아, 통과되는 것 같은데 이거? 그치. 다시 한번 더. 삼, 이, 일. 자, 지금, 지금 통과되나요? 오, 부딪혀도 안 죽습니다. 야, 이거 통과되는 게 꽤 괜찮긴 한데? 혹시 지형지물도 통과할 수 있나요? 삼, 이, 일. 지금! 와, 지형지물까지 통과합니다. 와, 이거, 이거는 좀 괜찮네. 그치? 좀 괜찮은데 대신에 체력이 조금 낮아요. 아, 체력만 조금만 더 높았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요런 식으로 지형지물 통과하면서 케베로스도 여기서 나온다고 했는데, 자, 혹시 또 케베로스가 나와줄까요? 일단은 케베로스, 오! 오, 저 앞에! 저 앞에 케베로스 나왔다. 그치? 야, 근데 저 친구 좀 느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일단 가, 갈아타야 돼, 말아야 돼. 자, 와가지고 와가지고 무지개라스다 이거만. 아, 아, 야, 무지개라스 왜 이렇게 느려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야, 무지개, 아, 아, 나 무지개로서 지금 안, 아, 장착을 안 하고 왔구나, 그치? 아, 무지개라서 장착을 안 하고 왔어요 지금. 자, 그러면은 빨리 좀 달려가지고, 자, 사라지기 전에, 사라지기 전에 이거, 야, 이거, 야, 야, 갈아타, 아, 저 친구 타야 되는데 조금만 더 달려, 조금만 더 달려. 자, 와가지고 이 친구로 갈아타고, 그렇지. 조금만 더 달려가지고, 저 이렇게 빨리 가 갑자기, 그치? 케베로스 거기 멈춰, 멈춰, 멈춰. 자, 조금 가가지고, 아, 이게 안 됩니다. 이게 안 돼요. 이게 안 돼, 안 돼. 아, 어, 케베로스 또 떴다. 자, 이번에 또 놓치면 제가 칠면조 팁입니다. 이거 절대 안 놓쳐요. 또 놓치면 칠면조 팁이지. 그치? 나이스. 드디어 케베로스 탔는데요. 이 친구 왜 이렇게 느리냐. <laughs> 잠깐, 아, 앞에 안 보여, 앞에, 앞에 안 보여요. 저 와가지고 일단 이거 먹어줘. 먹어주고 루비 오케이 좋았고, 아, 루비 말고 그 만화 결정 그게 나왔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타고 있는데 굉장히 좀 느립니다. 느리고 패시브 뭐야? 오, 불덩이. 불덩이가 나가면서 앞에 장애물을, 그치, 해쳐버리네. 없애버리네. 그냥 날려버렸는데 방금 장애물들을. 어, 이거 좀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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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아야야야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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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어, 야, 이거 어떻게 써? <laughs> 야, 이게 되네. 이게 됐고 다시 한 번 더 파이어 불 나가면서, 야, 장애물들이 앞으로 날아가는 그런 모습. 오케이, 좋았고요. 야, 근데 이 친구 생각보다 좀 길들이기가 오래 걸리네. 길들이기가 오래 걸리고, 근데 제가 알기로 이 친구의 패시브는 동물들을 먹었을 때 발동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지금 시간만 지나면 자동으로 나가고 있거든요. 뭐지 이거? 가까이 가서 먹어지는지 한번 볼까? 동물. 아, 일단 길들이고, 일단은 길들이고 시험하는 게 좋을 듯. 야, 방금 앞에 나무 날아가는 거 와 너무 좋았고, 그냥 브레스 내뽑아 버리네. 머리가 세 개여가지고 불이 세 방향으로 나가는 것 같은데, 근데 이 불이 동물들을 날리는 것 같진 않아요? 앞에 있는 장애물들만 날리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다 왔다, 다 왔다. 앞에 뱀 친구 비키세요. 뱀이다, 뱀이다. 비키시고요. 그리고 크툴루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? 아, 두 칸, 두 칸, 두 칸. 아, 다 왔는데, 아, 다 왔는데 이러지 마. 자, 이러지 마. 오케이, 날려버리고. 자, 이거 <laughs> 잠깐만. 근데 크툴루가 여기서 확률적으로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맵에서 아닌가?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봤거든. 야, 이거 좀, 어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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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, 집중, 집중. 다 왔기 때문에 집중해야 됩니다. 와, 방금 큰일 날 뻔했고. 그렇지, 그렇지. 와가지고 너 내 끄가 되어라. 자, 케베로스. 어, 앞에 나무, 나무 날려. 아, 쿨 타임. <laughs> 쿨 타임. 아, 저거 다 날렸으면 멋있었는데. 아, 깨비, 깨비. 아, 까비고요. 이거, 이거 왜 안 가? 여기서 멈춘 거 같은데? 빨리 내 거 돼야 되는데. 자, <laughs> 이거 여기서 멈춘 거야? 어, 멈춘 거야? 이거 뭐야, 이거 버그인가? 이거 왜 여기서 안 들어가? 어? 어? 아, 왜 내게 안 길들여져? 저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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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어, 어, 됐다, 됐다. 와, 버그인 줄 알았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버그인 줄 알았고 먹어지는지 한번 볼까요? 잠깐만. 동물들을 먹어줄 수 있었다고, 먹어, 먹을 수 있다고 써 있는 것 같았었는데, 터키 친구 옆에 지금 먹어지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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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어리야? 아니, 여기 케베로스 설명을 보면은 세 마리의 동물들을 먹은 뒤에 세 개의 fireball을 날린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지? 그리고 이번에는 에버다운 맵에서 확률로 뜬다고 하는 크툴루를 잡기 위해서 우리 칠면조를 타고 왔습니다. 하트가 많기 때문에 에이, 크툴루 나오기만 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, 잠깐만. 오, 오, 오른쪽에 방금 사야, 이거 사자 아니야? 사자 타야, 사자 타. 어, 사자. 자, 사자 탑니다. 아니, 이거 사자가 뜬다고?
야, 사자가 떴기 때문에 키메라, 키메라까지 한번 노려보는 거 가능한데요. 키메라를 타려면은 뭐다? 일단 사자 타고 뱀 타고 용을 타야 됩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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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하필 하필 지금 크툴루가 나왔어요. 아, 이거 칠면조가 아닌데. 아, 칠면조가 아닌데. 저기요, 칠면조 어디 갔어? 요 친구 뭐야 근데? 뭐 패턴이 있네 이 친구. 이 정도로는 날 막을 수 없을 것이다. 오, 이것도 뭐야? 또 새로운 패턴이 등장했는데 덩 던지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아래에서 문어 촉수가 문어 촉수가 올라온다. 야, 누가 문어 얼굴 아니랄까봐. 와, 촉수를 그냥 마구마구 이런 거 안 맞지 근데. 아, 아니에요. 안, 어, 근데 너무 멀어지는, 잠깐만, 저거 어떻게, 저, 저 친구 스피드가 너무 빠른데요? 이거 사자를 이긴다고? <laughs> 아니, 너무 멀어지는데? 그러고 나서는 잠깐만, 또 다른 패턴인 것 같은데 다시 덩을 던지면서 이번엔 촉수까지 같이 올라옵니다. <laughs> 야, 이거, 야, 아니 너무 멀어가지고 저 친구를 탈 수가 없어요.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이거 어떻게, 이거 뭐 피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. 뭐야, 크툴루 어디 갔어? 사라졌어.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거 속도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이건 이거는 잡는 거 불가능한 거 아니야? 야, 이거 이거 이게 말이 되나? 이걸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? <laughs> 잠깐만, 아니, 뭔가 좀 이상한데요? 어, 뭔가 좀 이상하고, 잠깐만, 슬슬 잠시만요. 슬슬 좀 갈아타야 되는데 제가 지금 체력이 없어요. 사자가 한 번만 맞으면 죽기 때문에 에라 모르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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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, 친, 이 친구한테 가려고 한 건 아닌데. <laughs> 이 친구한테 가려고 한 건 아니고 뱀한테 가려고 했는데 뱀을 한번 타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어 잠깐만, 빠르다. 어 빠르다. 찔로 가가지고 뱀 한번 딱 타 주고요. 그렇지. 어 너무 빨라. 너무 아 아 아 아 아 아 아. 오, 잠깐만, 이거 피닉스. 오, 피닉스 떴다. 자, 이번 판 제가 아까 사자를 탔기 때문에 피닉스만 타면은 오케이, 용을 불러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키메라까지 갈 수 있는데요. 자, 피닉스를 탈 수 있을 것인지 일단 앞으로 가가지고 오케이, 좋았고, 여기서 교체. 됐어 됐어. 어 뭐야? 어? 얘 왜 길들여야 돼? 나 이거 길들였었는데 피닉스? 어 이건 아닌데, 이건 아닌데. 아, 잠깐 부딪히면서 일단은 용을 불러내려면은 에버맵까지, 에버다운 맵까지만 가면 되는데요. 어떻게 안 될까쇼? 어떻게 좀 안 될까쇼? 나오면 에버다운 맵이 어 앞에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용! 용! 제발! 용 탔어. 오케이, 용까지 탔고요. 자, 이러면 이제 뱀만 타면, 에, 뱀만 타면 되는데 키메라까지. 아, <laughs> 잠깐만, 오지마 오지 오지 말라고. 여기 맵이 좀 좁기 때문에 아, 요 친구 타고 잠깐만 정글까지 갈 수 있을지. 아, 이거 바, 갈아탈까? 어차피 그냥 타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. 에헤이, 가, 갈았다. 갈아타고요. 어, 정글 나왔다. 자, 정글 맵이고 여기서 뱀만 타면은 뱀만 타면 아마 키메라가 나올 거예요. 자, 뱀은 금방 뜨기 때문에 제발 제발 뱀 어디서 뱀? 뱀이다. 아, 뱀이다. 야, 갑자기 뱀이 이렇게 안 나온다고? <laughs> 잠깐만, 앞에 앞에 뱀 친구 있는데요. 어, 옆에, 옆에 뱀 됐다. 오, 키메라 소환. 아, 키메라 <laughs> 소환 됐는데 깨비. 뱀만 타면은 키메라가 나오는데요. 여기서 뱀을 딱 타버려. 나왔다. 나왔는데 키메라 제발 타버려. 탔고요, 탔고요, 탔고요. 자, 키메라 탔고요. 와, 생긴 게 뭐야 이거? 어? 그리핀이랑 뭐 용이랑 그다음에 뭐 사자랑 뭐 이것저것 다 합친 것 같은데 굉장히 느리게 갑니다. 굉장히 지금 생명력 채워지는 게 느리게 가고 있고요. 어, 이게 뭐, 뭐 발사하는 거지 근데? 뭐 발사? 어, 이거 뱀 독 아닌가?
뱀독이 발사됐어요 방금 passive cool time 때. 자, 그러면서 삼, 이, 일. 이번에도 뱀독이 발사되나? 오, 이번엔 좀 빨라지는데 패시브가? 빨라지는 패시브. 아, 이게, 아, 이 친구 랜덤 패시브구나. 아무래도 키메라가 여러 동물을 합친 거다 보니까 이렇게 특성, 아, 패시브가 다양한데. <laughs> 하하, 한 대 맞았어요. 한 대 맞았고. 아, 이거 어렵다, 그치? 이거 길들이기 어렵겠는데? 자, 일단 두 칸 남았고요. 어, 또 빨라지는 특성이에요. <laughs> 아, 패시브예요. 잠깐만요. 이거, 아, 앞에 잘 안 보이는데 빨라지면 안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 최대한, 아, 이거 맞을 것 같은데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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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이, 렉이 조금 있어. 이번에 또 뭐야? 아, 이번에 또 빨라지는 특성이에요. <laughs> 저기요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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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응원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. 이거 진짜 얻기가 굉장히 어려운 친구인 것 같은데 제발, 제발 할 수 있다. 일단은 아직 하트 두 칸이니까 살짝, 아, 네, 한 칸이에요, 한 칸이에요. 아, 이거 어떻게 반밖에 안 남았는데. 오, 야, 이거 뭐야, 이거 파이어. 야, 파이어 뭐, 어, 이거 용 건데, 그치? 용기술도 나가네. 근데 저 파이어 어디로 가는 거예요? <laughs> 파이어가 하늘로 날아가는 것 같던데. 어, 애들이 붙는다. 애들이 붙는데, 이거 슬슬? 슬슬 붙고, 그냥 커가지고 잘 안 보여, 앞이. 그게 조금 문제야. 조금만 더 신중하게, 조금만 더 신중하게 해볼게요. 아, 야, 펭귄 친구야, 너 방금 좀 선 넘었다. 아, <laughs> 펭귄 친구야. 야, 크트론을 지금 시작하자마자 만났는데요. 이거 맞아도 그냥 직선으로 좀 달릴게요. 괜히 방향 틀면은 이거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. 아, 저 친구는 파도 쓰면서 앞에 있는 장애물을 그냥 다 없애버리네. 저렇게 빠르지, 그치? 최대한 직선 코스로 좀 달려주면서 맞더라도 어차피 이거 칠면조라서 칠면조라서 체력이 많아요. 아니 근데 이게 따라잡을 수 있는 거 맞냐고. 이거 저, 저기요. 아, 이게 따라잡을 수 있는 이게 속도가 맞냐고요. 저 친구 거리가 이게 안 좁혀지는데 지금. 제발 칠면조야 칠면조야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거의 다 왔거든요. 거의 다, 거의 다 온 거 맞아? 아까 그대로인데 거리가. <laughs> 잠깐만, 거리가 아까 그대로야. 어? 어? 어 뭐야? 어, 갑자기 좀 느려진 것 같다 이 친구? 그치? 느려진 것 같은데요 살짝? 지금이니! 됐다! 아, 아니야! 됐다! 어, 됐다! <laughs> 됐다! 드디어! 아, 맨 마지막에 좀 느려지네요. 아, 마지막에 좀 느려지는구나. 오케이, 좋았고. 드디어 등 뒤에 올라탔는데 이 친구, 와, 이거 길들이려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오, 야, 능력 뭐야? 파도! 파도를 내보내면서 직진으로 앞에 있는 장애물을 다 치우는 게 능력이네요. 근데 동물들은 안 날아가는 듯. 아, 이게 동물들까지 날아갔으면 대박인데, 그치? 동물들이 안 날아가면은 사실, 아, 모르겠네. 그렇게 좋은지. 그래도 일단은 좀 길들여 봐야 되니까 자, 쭉쭉쭉쭉 가주면서요. 와, 드디어 타버렸네. 잠시만요. 지금 한 대 맞았거든요. 맞았기 때문에 좀 신중해야 됩니다. 근데 이게 결국에는 동물들이 나한테 붙기 때문에, 아, 동물들을 파도로 날릴 수 없는 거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일단은 조금 더 버텨보면서. 어, 잠깐만, 하트 한 개야. 어? 아, 하트 한 개인데, 아, 이거 잘하면, 아, 잠시만요. 이거, 이거 좀 빡신데, 아, 이거 좀 빡신데, 이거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비키세요, 얘들아 비켜! 얘들아 비켜! 야 이거 내 앞에 있지 마! 내 앞에 있지 마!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나한테 붙는 거야 이거. 이러면은 좀 위험하다고 지금. 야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 생명력. 잠깐만 앞에 몬스터 없지 그치? 자 붙지 마시고요. 붙지 마시고요. 아 피닉스 잠깐만 저리 가시고요. 자 피닉스 저리 가세요. 아 제발 제발 얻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생명력 한 번 한 번인데 부딪히면 끝인데 이제 한 번 한 번만 더 부딪히면 끝이건데. 어 근데 왜 이렇게 뒤에 애들이 빨라 이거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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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버려. 일로 가버리고 일로 가버리고. 자 제발요 좀 빨리 좀 때려 빨리. 어야 물개치고 물개치고 붙지 마. <laughs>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안 될까요? 야 이거 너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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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야, 야 이, 이거 설마. 오 이거 안 이걸 안 부딪혀. 나이스. 오케이 너무 좋았고 오케이 좋았어. 날려버리고. 어, 오지마. 아, 오지마 오지마. 제발 이거 눈 눈 조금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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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 빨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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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너무 붙었어 지금. 다 너, 너희들 너무 나한테 온다. 이거 위험하다. 이거 이거 위험한데 위험하다. 제발 제발. 아, 빨리 불어가 불어가지고 불어가지고 조금만 더 빨리 빨리. 아 됐다 됐다 된 거 맞지 그치? 와 가오야 <laughs> 나이스. 야 드디어 크툴루 이 친구를 길들였습니다. 와 진짜 힘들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요. <laughs> 아 너무 작아. 그리고 능력이 뭔가 살짝 개인적으로 살짝 뭔가 좀 애매해요. 아 이게 동물까지 날렸으면 완전 초대박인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결국엔 다 붙어가지고 좀 위험한 상황이 온다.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재밌게 업데이트가 된 동물 키우기를 해봤는데요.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